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2월 N제 다음에 푼 이제 드릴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렇게 수원수투 미적분 다 풀어왔고요. 한번 리뷰를 해볼 텐데, 일단 리뷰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제가 드릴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릴이 이게 시리즈가 워낙 많아가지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드릴은 현우진 선생님, 이 메가스터디에 계신 현우진 선생님의 N제이고요. 문제는 이제 작년 킬캠 문제가 일부 수록되어 있어서 이제 작년에 킬링캠프를 풀어본 이제 재수생분들은 이제 뭐 봤을 법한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신 이 난이도 순위죠. 드릴이 지금 총 6권이 있어요. 이 난이도를 제가 한번 비교를 해 드릴 텐데, 그리고 얘가 드릴 5, 드릴 6입니다. 각각 이제 21 수능 대비로, 22 수능 대비해서 얘가 이번에 나온 게 26 수능 대비로 이제 드릴 6이 나온 거죠. 뭐 이렇게 되고, 자 이제 난이도 비교 같은 경우에는 일단 4, 5, 6은 3까지 껴서 3, 4, 5, 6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난이도 비교가 무의미한 것 같아요. 진짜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냥 엄대 엄이야. 비슷해요 진짜. 제가 봤을 때도 이런 느낌입니다. 예, 일단 수원 같은 경우에는 수원의 드릴 1이 진짜 쉬워요. 이거는 드릴 1은 진짜로 요새 말하는 그런 인문 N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거는 정말 쉽고, 드릴 2가 수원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솔직히 3을 이렇게 나눠 놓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 3, 4, 5, 6은 진짜 거의 다 비슷비슷한 것 같거든요. 얘네들 이렇게 비슷비슷합니다. 얘네들은 뭐 어쨌든 뭐 이런 느낌이고, 자 수투나 미적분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drilled 1이 되는 거지. 수투나 미적분은 drilled 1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는 진짜 어려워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진짜 시중에 있는 거 다 풀고 이제 할 게 없다, 이제 정말 어려운 걸 한번 해볼까 할 때 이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가형 시절에 나온 거니까 드릴 1은 가형 시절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라고 써져 있어, 진짜 투박하게. 뭐 어쨌든 뭐 난이도 수는 대충 이런 것 같습니다. 3, 4, 5, 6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6이 그래도 올해 나온 드릴 6이 그래도 3, 4, 5보다는 조금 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절대 입문 N제급은 아니에요. 드릴이 애초에 드릴이 입문 N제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드릴 6이 그래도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무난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과목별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드릴 6의 수원입니다. 먼저 일단은 색깔이 되게 이쁘죠? 드릴 색깔이 매번 매년 바뀌기 때문에 일단 문제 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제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아마 보여드리면 안 될 거예요. 잘 보이시죠? 네. 문제 수는 이제 19개, 23개, 31개 해가지고, 자, 이게 몇 개야? 73개인가? 네, 73문제 정도 되네요. 뭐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드릴 6이 여러분들 드릴이 이제 되게 약간 어려운 N제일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사실 문제 난이도도 생각보다 괜찮고 무엇보다 문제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여러분들 크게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 뭐 끝내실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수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래도 뭐 특이점이 있다면 약간 해석 문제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계산하면 약간 산으로 가는, 그래서 막 좌표 잡고 그냥 막 계산하기보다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았었던 것 같고, 삼각함수 이제 도형 문제들 중에서 되게 재밌는 게 많은데 제가 봤을 때 도형 쪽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이 정도면은 확실히 어려운 편에 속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삼각함수의 그래프, 이제 도형 문제가 있고 삼각함수 그냥 사인 코사인 쓰는 그런 그래프 문제들이 있죠. 걔네들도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수원에서는 그쪽이 제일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삼각함수 그래프 쪽이. 수열은 제가 봤을 때는 쉬웠던 것 같아요. 등차 등비 수열도 다 평이했던 것 같고, 이 귀납법 문제들도 약간 뭐 무지성 나열하면 다 이제 풀이가 너무 길어져 가지고 조금 생각하고 나열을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은데, 효율적으로 어떻게 이제 나열할 수 있을지 그런 걸 좀 알아내는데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발상적이지 않아요. 이혜원 N제보다는 할만한 것 같아요. 자, 다음 이제 수투로 가겠습니다. 수투도 일단 문제 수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계산은 여러분들 하시고, 머리가 아파서 계산이 안 되네. 이 덧셈이 한 70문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드릴 6 이제 수투는 극한 쪽이 있고 미분 쪽이 적분 쪽이 있죠. 극한에서는 제가 봤을 때 딱히 뭐 그렇게 특이점이 있는 문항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 여러분들도 다 이제 무난히 풀어낼 만한 것 같고, 미분도 이제 좋은 문제들이 많았지만 저는 진짜 수투 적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정말 좋은 문제들이 많은 것 같고, 특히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항등식, 이제 여러분들 잘 어려워하시는, 저도 물론 그렇지만 항등식이나 절대부등식 해석 문제 같은 게 정말 좋은 게 많거든요. 약간 적분에 표시를 해놨는데 10번하고 13번, 14번 얘네들, 와 이거 진짜 아니 문제를 보여주면 안 되나? 어쨌든 훈련하기도 좋은 것 같고, 열심히 복습하셔서 자기 걸로 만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문제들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적분 쪽. 그 다음에 미적분은, 미적분이 이 문제수가 너무 적어요. 이게 이거 봐. 아니, 적분이 15문제야. 전체적으로 문제가 조금 적은데 45, 50, 60문제인가? <laughs> 잠깐만, 25, 45, 60문제네요. 60문제인데, 제가 봤을 때 문제 좀 적지 않나. 어쨌든 뭐 금방금방 풉니다, 이런 것들. 근데 또 미적분이 그래도 공통에 비해서는 확실히 난이도가 어려워요. 확실히 얘가 이제 수원수투에 비해서는 어렵고, 진짜 묘하게 수열의 극한이 여기가 진짜 저는 어려웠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삼각함수 이쪽은 좀 무난한 것 같고, 그래서 적분보다는 미분 쪽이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미분하고 수열의 극한 이쪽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딱 처음 봤을 때 딱 그 느낌 있잖아요. 이 문제를 딱 어떻게 풀어야겠다 이런 느낌? 그 느낌 기준으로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육모보다는 대부분 다 할만한 문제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혜원 N제보다도 난이도는 미적분만 봤을 때는 이제 이혜원 N제보다도 난이도가 괜찮은 것 같고, 뭐 어쨌든 난이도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이혜원 N제, 뭐 드릴 이런 걸 다 아마 풀만한 N제로 후보에 두셨을 텐데, 난이도 순으로 보자면 드릴이 조금 더 할만한 것 같아서 드릴을 하시고 이혜원 N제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실력대가 많이 오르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설 강의가 있는 문제집을 먼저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거든요. 난이도 순으로 보자고 하면은, 그래도 해설 강의가 있는 게 여러분들이 좀 더 학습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서, 이혜원 N제 그 해설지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여러분들 해설 강의는 못 따라옵니다. 예. 그리고 메가피스 뭐 다들 있으시니까, 예. 해설 강의가 웬만하면 있는 N제로 처음은 아니더라도 초반에 이제 N제를 푸시는 게 여러분들 학습하기에 더 용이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굳이 제가 이제 리뷰를 이렇게 하니까 이 난이도 순서를 매기는 거지, 솔직히 드릴 3, 4, 5, 6, 이혜원 N제 시즌 1, 제가 봤을 때 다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뭐 제비뽑기를 하시든 뭐 사다리를 타시든 그냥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가나다 순으로 하셔도 되고, 난이도만 봤을 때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난이도에 그렇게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뭐 먼저 하고 싶은 거 먼저 더 끌리는 거를 하셔도 되고, 뭐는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드릴 리뷰는 이렇게 끝내고요. 제가 지금 1호운 N제를 지금 수원은 다 풀었고 수투를 지금 한 절반 정도 풀었는데, 이 다음 N제 리뷰는 이 2원 N제, 아니 저 1호운 N제를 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무리 문제를 풀다 보니까 확실히 미적분 쪽에 조금 약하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물론 이제 문제 자체가 원래 미적분이 개념도 어렵고, 문제도 제가 봤을 때는 문제도 드릴이랑 이원 N제가 둘 다 미적분이 조금 어렵게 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풀다 보니까 이제 좀 미적분이 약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드릴드 1을 한번 다시 풀어볼 생각이긴 하거든요. 제가 드릴드 1을 이게 2사 수능 대비로 풀었는데, 그때는 진짜 못 모르고 풀었었을 때라 약간 그냥 어영부영 넘어간 문제들도 좀 있어가지고 그런 친구들 다시 챙길 겸 이제 드릴드 미적분 1만 한번 다시 풀어볼, 드릴드 1만 미적분을, 예, 한번 풀어볼 생각인데, 어쨌든 6평 미적분이 뭐 어려웠던 관계로 이제 그래도 조금 과하게 준비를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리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호운 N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